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닌가? 안 좋은 아침. 피곤해요. 아, 거기다가 비가 올 것 같은 시간. 비가 아까 오긴 했는데 많이 오진 않았는데 날씨 좀 눅눅하네. 진짜. 아침부터 우리 기분 보지. Morning.
Morning nih.
아니.
Yang big money ini video kamera.
Yeah, big money.
Big money.
Yeah.
Hey, handset, wait, handset, Bluetooth handset. What money?
어? 헤드셋?
Ah.
Small money 있어, big money 있어.
Small money.
Small money maybe 23,
26.
$20.
$10.
$20, 20, $30.
Nitip dulu.
Big money $100.
Nitip. Oke, mi money habis.
Money? 이거 어떤 거, 뭐 small money? 아니면 small money?
Nah, small money.
오케이, checking 해줄게. Your name 뭐야? Name.
Aryadi.
아리아디?
자, 밸런스. 빼보세요, 빼보세요. 아야, 빼보세요, 빼보세요. 빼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지 말고요. 이리 잡으세요, 이리. 이리 잡으세요, 이리 잡으세요. 밸런스 맞춰보지 마세요. 가져가죠. 저, 아니, 이거 만든다.
지금 많이 시끄러우실 텐데 제 목소리 잘 안 들릴 거예요. 지금 유압이 들어가고 발전기는 근데 매일 들어가고 뭐 하고 들어가면은 더 시끄러워서 저 말도 못해요. 제 말이 아예 안 들려요. 아, 지금도 안 들리겠죠? 더 안 들려. 좋아. RPM을 좀 내려 다운시켜네요. 지금 뭐 하고 있냐면은 청수탱크, 이게 청수탱크거든요. 이게 게이지고 이게 안에다가 페인팅을 했어요. 페인팅을 하면은 보통 한 두세 번 정도를 물을 교체해줘요. 왜냐면은 첫 번째로 이제 페인팅 냄새를 좀 뺄 겸, 이제 안에 이물질 좀 제거할 겸 빼고, 두 번째는 더 한 번 더, 이제 한 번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두세 번 더 해줘요. 많이 하면은 한 번 이상 하는데 많이 안 하면 한 번만 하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도 곤란한 게 가끔 물에서 페인트 냄새가 나. <laughs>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여하튼 지금 저는 그걸 하기 위한 작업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요. 물이 줄기를. 얼마나 모르겠지만 아마 이 배에서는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3번 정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열어봐라.
여기요?
응.
할래.
이 마침 잘 들었다. 그 밑에 철판 W로 대놨잖아. 그 사비 좀 발라대라. 한 놈 데리고 와고. 롤 갖고 와고 안에 발라.
안 해요? 네.
어디 혼나는 거. 그 방정이 심해갖고. 요 안에 보면 있거든. 요만한 붙여놓은 게 있어. 요 벽 쪽에.
네.
어디가 작업했잖아. 그 사비 한번 발라.
아, 여기 하려면은 메뉴 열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 요만한 롤 하나만 들고 오면 된다.
아, 위험한 거야?
그냥 한 묻혀놓고.
그 싱크 스프레이 뿌릴까?
있나? 있어. 사비가 있나? 있으면 그거 봐.
그게 더 낫지.
안 돼, 사비. 이거 에나멜이야. 에나멜.
사비 갖고 와, 사비.
사비요?
사비, 도라이 하나만 뭉쳐가 오면 된다, 그냥.
사비가 뭡니까?
사비가 뭐냐면, 씨발, 뭐라고 내가.
페인트만 사비.
아, 페인팅이요? 그 라카 같은 거요?
여기 퍼스트 사비야. 세컨 사비고, 아, 세컨 페인트고, 퍼스트 사비.
네. 아,
첫 번째 바르는 거. 처음에다 이거 바르잖아. 이게 다 칠하잖아. 맨 처음에
네. 아, 페인팅 하기 전에 칠하는 거요?
때를 쇠가 나오면은 이걸 바르잖아.
네.
이 색깔 바르잖아. 그 다음에 화이트 바르잖아.
네.
이게 사비란 말이야, 이게.
아, 이게 사비.
이게 사비 샀던 거잖아. 색깔 사비잖아.
예.
야, 3, 2, 3, 사비. 사비가 어딨노?
우리 혹시 이거 페인트 어딨어?
엔터.
페인트.
산소, 산소. 엔터 어디?
아, 우리 아이언 있어. 아이언 first 페인트.
산소, 산소. 몇 개 산소.
니키 선수? 잠시만요.
여기 있다, 이거.
아, 이거구나.
사비 small make 해줘라. 또 메이크. 또 make. Number check해. Number가 뭔가 봐. 페인트 number가 뭔가 봐.
넘버 3요?
아니, checking.
아, 이거 003.
003. 이게 220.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세트야.
아, 이거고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저거하고 740. 여기 세트란 말이야. 한 세트야. 흰 페인트는 또 틀려.
White color painting, green painting.
화이트 칼라 713. 여기 713이야.
713.
Big size. 여기도 713. 이거 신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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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713이 진나.
신나야, 신나. 빵빵빵. 빵빵빵.
아,
이게 이제 화이트 요 세트야.
네.
동아리는 요즘 030으로 나오나?
990, 아, 03.
030으로 저기 봐봐.
046.
야, 이거 white paint, white paint. 너, 아, here. 있어. 세팅.
여기 이거는 데비트라는 건데 나중에 네트부터 이제 올리는 거고요. 아직 와이어는 안 했는데 나중에 이제 와이어 여기 해가지고 연결해서 쭉 이제 올릴 거예요. 나중에 네트부터 오면은 그때 한번 마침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정신이 어디 갔나? 같이 하지 같이. 자, 요거. 아니, 그 그리스 바르면 안 된다. 그리스 바르면 빠지면 나중에 록타이트 발라야 되는데 그리스 바르면 안 된다. 밑에 만들어. 됐다, 됐다. 누울 거예요. 나.
록타이트 발라야 되는데
아유, 뭐.
록타이트 감고 올까?
되나?
오기한자 세트하세요.
그래, 눌러보이소. 예. 열지 말고 눌러만 주라. 저쪽 아이보드 채운다고.
아, 좀 집어달라고. 잘 찍었나?
예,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이, 우리 때는 씨발 좀 썩었다, 이 막 손으로 적고 이랬는데 요즘은 뭐 딱 촬영을 다 해피네.
예, 요즘에는 <laughs> 시대가 변했으니 가야죠.
아, 장비를 잘 다뤄야 되는데 이 장비를 다룰 줄 모르니까.
<laughs> 예. 영상을 찍어 놓으면은 나중에 이거 보고 다시 볼 수 있잖아요. 아, 이렇게 했구나. <laughs> 이게 눈으로 보는 거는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렇지.
나중에 까먹고 하니까. 근데 테이프 이렇게 열심히 찍어 놓으면은 한 10번, 11번 그냥 계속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밥 먹을 시간?
어머, <laughs> 알람이가 제발.
<laughs> 알람이요. 아, 이게 그 배에 있으면은 시계를 볼 일이 없잖아요. 시간을 모르니까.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알람 울리는 거 듣고 아, 밥 먹을 시간이구나.
저 놓고 가겠다.
어. 아, 한 군짜리씩.
어.
이거 얼마 가져가겠나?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여기 밥 먹는 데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고 <laughs> 하나는 외곽인데 지금은 외곽으로 밥 먹으러 가요. 이제 좀 거리가 좀 있네요.
그거 상관없는, 기억 깨지는 거는 상관없지.
브레이크하고 상관없는 거죠.
그렇다고 상관없지.
여기가 우리가 밥 먹는 식당이에요. 아차차.
훨씬 올라가라.
밥을 저기 있습니다.
어.
나나나. 안녕하십니까.
내일 모레 필리핀 가야 돼.
아, 맛있는 반찬.
내일 모레.
사고 났다 그러고
네?
건물 사고 났다더만은.
저 필리핀으로 간다는데요? 네, 내일 토요일 날.
갑판장
아니, 출국하신대요?
선박 아니 건물. 그러니까 건물 사고 났는데 아이하고 아빠만 남았대. 몇 톤지는 모르겠는데. 오, 혼이다 혼이.
와, 고니.
잘 건져. 밑에 걸 내렸다 해가지고 혼이. 이게 다 베트남 곤인데. <laughs>
A few moments later.
네, 근처에 편의점도 있어가지고 뭐 마실 거 있으면 마시러 가기도 하고.
어디요?
바로 가기도 하고. 커피 마시러 갈래요?
아, 그럴까요?
형사님 커피 드시겠습니까?
한 잔 갈까?
아이스 커피.
한 10,000원 땄어. 내가 커피 내가 살게.
안녕하세요. 어허.
이게 너무 크다 이거. 또 있네 작은 거.
작은 거 사요?
아니 너무 크다 이거. 아이스 블랙 커피 여기 있네.
천천히 먹으면 다 먹히더라고요.
야, 씨, 그거 먹으라 그거. 제 친구 뭐 먹노?
블랙 지금 먹는데요? 어제 먹었어요?
응. 요거 블랙 두 개.
예. 그러면은
아, 너무 큰데 이거. 4개 하자 그런 거. 계산하고 와야지.
담배 하나 때리고 한 거 아닙니까?
하고 오이라.
예, 그러십시오.
내도 담배 한 대 피우고.
그러십시오.
아씨. 담배를 안 펴서 뭐야.
역시 점심을 먹은 다음에는 커피를 마셔야지. 좋아요. 응? 뭐죠? 재활용. 안녕.
오, 왜 벌써 하셨어요?
어?
내가 샀어. 지금 10,000원 땄다.
아, 어제 많이 땄어요?
10,000원, 10,000원.